신부 송가인, 신랑과의 듀엣 무대 예고. 가수 송가인이 결혼식에서 신랑과 함께 특별한 듀엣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대한민국의 트로트 여신으로 사랑받고 있는 송가인은 이번 결혼식에서 평생의 반려자와 함께 노래를 부르며 행복한 순간을 더욱 빛낼 계획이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듀엣 무대는 송가인과 신랑이 직접 곡을 선정하고 연습한 결과물로 두 사람의 애정이 가득 담긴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고 한다. 이 곡은 그들의 사랑 이야기를 녹여낸 가사와 감미로운 멜로디로 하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송가인은 결혼 소식 발표 후 인터뷰에서 음악은 우리 둘을 이어준 중요한 매개체였다. 결혼식에서 노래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다고 밝혔다. 이번 결혼식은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만 초대한 비공개 행사로 진행되며 송가인의 듀엣 무대 외에도 여러 특별한 순간들이 준비되어 있다. 송가인의 팬들은 그녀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며 듀엣 무대를 영상으로 공개해주기를 바라는 목소리를 내고 있다. 한편 송가인은 결혼 후에도 활발한 음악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다. 그녀는 가수로서의 역할과 아내로서의 역할을 모두 소중히 여기며 열심히 하겠다고 다짐했다. 그녀와 신랑의 듀엣 무대가 결혼식에서 어떤 감동을 전할지 기대가 모아진다. 이번 송가인의 듀엣 무대는 그녀의 인생의 새로운 페이지를 여는 동시에 대중에게 또 하나의 잊지 못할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 양지은, 아이돌 차트 12월 4주차 위클리스타 1위 차지. 가수 양지은이 아이돌 차트 12월 4주차 위클리스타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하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다. 이는 그녀의 뛰어난 음악성과 팬들의 열렬한 지지가 결합한 결과로 대중과 팬들 모두에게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아이돌 차트는 매주 팬들이 직접 참여하여 선호하는 스타를 투표로 선정하는 방식으로 진행된다. 양지은은 이번 투표에서 막강한 경쟁자들을 제치고 최다 득표를 기록하며 그녀의 영향력과 대중적 사랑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특히 양지은은 트로트 가수로서 독보적인 목소리와 감성적인 무대 매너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최근 발표한 곡들도 큰 사랑을 받으며 차트 상위권에 안착하는 등 그녀의 음악적 행보는 성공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커뮤니티를 통해 양지은의 음악이 정말 감동적이다, 응원하는 마음으로 투표에 참여했다는 등의 반응을 보이며 그녀를 향한 무한한 애정을 드러냈다. 양지은 역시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항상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고 다짐했다. 이번 1위 소식은 양지은에게 있어 큰 의미를 가지는 동시에 그녀의 활동에 더 큰 동력을 제공할 것으로 보인다.
앞으로 그녀가 펼칠 새로운 음악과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가운데 팬들은 계속해서 그녀의 성장을 응원할 것이다. 양지은의 1위 소식은 그녀의 팬덤뿐 아니라 트로트 음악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대중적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다. 양지은 아이돌 차트 12월 4주차 위클리 스타 1위, 대중의 뜨거운 사랑 증명. 가수 양지은이 아이돌 차트 12월 4주차 위클리 스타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하며 다시 한번 대중적 사랑을 입증했다. 트로트 여신으로 불리는 그녀는 감미로운 목소리와 진정성 있는 무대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번 1위 소식은 그녀의 인기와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아이돌 차트의 위클리 스타 투표는 매주 팬들이 직접 참여해 선호하는 스타를 선정하는 시스템이다. 이번 투표에서 양지은은 쟁쟁한 경쟁자들을 제치고 가장 많은 표를 얻으며 1위를 기록했다. 특히 양지은의 투표 결과는 단순한 인기의 척도를 넘어 그녀가 팬들과 소통하며 쌓아온 신뢰와 유대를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양지은의 인기 비결. 음악과 감성. 양지은은 트로트 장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는 따뜻하고 진솔한 감정을 담아내며 대중에게 깊은 공감과 위로를 선사한다. 특히 그녀의 대표곡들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폭넓은 연령층에게도 사랑받으며 대중적 인기를 얻고 있다. 최근 그녀가 발표한 신곡은 발매와 동시에 차트 상위권에 안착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또한 방송 프로그램과 라이브 무대에서 보여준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는 그녀의 진가를 다시금 증명했다. 이를 통해 양지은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감성과 메시지를 전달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팬들의 지지와 응원. 양지은의 1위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SNS와 각종 커뮤니티를 통해 축하 메시지를 쏟아냈다. 팬들은 양지은의 음악은 언제 들어도 감동적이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낸 결과라 더 기쁘다. 앞으로도 그녀를 응원하겠다는 등 열띤 반응을 보였다. 특히 팬들은 이번 투표에서 양지은을 위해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그녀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투표 기간 동안 각종 온라인 플랫폼에선 팬들의 응원 캠페인이 활발히 진행되었고, 이러한 노력은 양지은이 1위를 차지하는 데 큰 힘이 되었다. 양지은 역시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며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제가 1위를 할 수 있었다. 항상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는 다짐을 남겼다. 그녀의 진솔한 태도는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주며 그녀와 팬들 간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했다. <laughs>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 양지은의 이번 1위는 그녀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이정표로 평가된다. 트로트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한 그녀는 이번 성과를 바탕으로 더 큰 도약을 준비 중이다. 관계자에 따르면 양지은은 내년 초 새로운 앨범 발매와 함께 다양한 공연을 계획하고 있으며 팬들과 더 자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것이라고 한다. 그녀는 방송과 팬미팅 등 다채로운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갈 예정이다. 양지은은 팬들의 응원이 가장 큰 힘이다. 그 힘을 바탕으로 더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겠다고 전했다. 대중성과 예술성을 겸비한 아티스트 양지은의 성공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를 넘어서 대중성과 예술성을 겸비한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굳힌 데 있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며 삶의 희망과 위로를 전달하는 메시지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이번 아이돌 차트 위클리스타 1위는 그녀의 지속적인 노력과 팬들의 지지가 결합한 결과물이다. 앞으로 양지은이 펼쳐갈 음악적 여정과 무대가 더욱 기대되며 그녀의 성과는 트로트 음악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양지은은 이번 성과를 바탕으로 더욱 빛나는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그녀의 열정과 진심이 담긴 음악은 계속해서 팬들과 대중에게 큰 울림을 줄 것이다.